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주일은 맥추감사 주일로 지켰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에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는 주일을 보내었으며 특히 삼 부 예배 중에는 열여섯 명의 하반기 교회 직원 임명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밤 예배 중에는 맥추감사 찬양 예배를 드리며 풍성한 은혜가 넘치는 감사 주일이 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의 확산과 연일 이어지는 대규모 확진자 발생 속에서 주일낮 예배를 온라인 예배로 전환합니다. 모든 공예배와 기도회를 온라인으로 드리며 교회 홈페이지 및 유튜브 채널로 접속해서 드리시면 됩니다. 주일낮 온라인 예배 기간 동안 주일학교 온라인 예배는 오전 열 시로 변경하여 드립니다. 교회 내 각종 모임과 시설 이용이 불가한 점 양해 바라며 교회 문자 등으로 전달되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중 헌금은 온라인 헌금을 이용해 주시기 바라며 주중에 담당 교역자에게 전달해 주시거나 차후 예배당 예배로 복귀 시 모아서 헌금해 주시기 바랍니다. 휴가 중에 계신 담임 목사님께서 성도님들께 안부를 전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목사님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일 밤 예배는 등촌교구 헌신예배로 오후 일곱 시에 드리며 설교는 김주원 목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수요밤 예배는 제육십구, 칠십, 칠십일 여전도회 헌신예배로 드립니다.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에 드리며 설교는 정원재 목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금주 금요밤 기도회는 오후 아홉 시에 있겠습니다. 다음 주일 밤에는 여의도, 영등포, 동남북서울교구 헌신예배로 드리겠습니다. 결혼식 연기 안내입니다. 십칠 일에 예정되어 있던 화곡 삼 교구 오문용 장립집사, 배종순 권사님의 이남 신랑 우별군과 권호국 씨, 서현숙 집사님의 일녀 신부 권수진 양의 결혼식이 코로나십구 확산 관계로 구월 십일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으로 연기되었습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화곡 이교구 이종희 장로님의 부친이신 고 이준수 장로님께서 지난 육 일 소천하시어 타 교회에서 진행하는 장례로 은혜 가운데 일정을 마쳤습니다. 교회 문자 등으로 전달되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자세한 소식은 교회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